안녕하세요 크루 여러분들, 앰배서더 영은입니다. 어, 삼 주간의 중간고사 휴식 주차가 끝나고 드디어 활동이 재개됐습니다. 모두들 시험은 잘 보셨나요? 저는 좀 망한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기말고사를 노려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가을 시즌 구 주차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가을 시즌 구 주차에 앰배서더는 무엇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캘린더 담당인 저는 이번에도 가을 시즌 관련 캘린더 일정들을 기입을 하고 어, 어제, 아니다, 오늘! 오늘이 금요일이거든요. 오늘 공표를 했습니다. 모두들 확인하셨나요? 예, 다 모두들 확인하고 투표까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댓글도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혹시 EN;CRE 유튜브 보신 적 있으신가요? 여기 보면 이렇게 졸업 크루분들의 인터뷰를 모아둔 영상이 있는데요. 이 영상 편집은 모두 유빈님이 하고 계십니다. 제가 편집을 이렇게 브이로그 편집을 할 때마다 모르는 게 생기면 유빈님께 여쭤보거든요. 근데 유빈님이 바로바로 뚝딱뚝딱 다 제게 알려주십니다. 완전 완전 금손이세요. 방금은 하은님께서 EN;CRE 베스트 위즈덤 투표 안내를 올리셨는데요. 어, 제가 크루분들의 이거를 보고 있는데 와, 너무 다 아이디어를 어떻게 이렇게 빵빵 내시는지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저도 배우고 싶어요, 진짜. 정말 많은 분들이 있는데 어떤 분을 투표할지 저는 너무너무 고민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투표에 참여해주세요. 모두들 아시다시피 그리고 소정님께서 앵고라를 지금 진행을 하고 계시잖아요. 어, 이번 아이스 브레이킹 주제도 굿바이 시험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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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고 좋은 주제죠. 자, 여기 보면은 학기 절반이 지난 지금 종강 전까지 해보고 싶은 것은 이렇게 재밌는 아이스 브레이킹 주제가 있었고, 엔터테인먼트 주제로도 어, 여자 아이돌이 남자 아이돌보다 대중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 등등 최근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었던 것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영주 크루님께서는 정말 남몰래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데요. 졸업 크루분들만 따로 있는 졸업 관련 단톡방에서 영주님들은 이렇게 크루분들의 졸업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앰배서더 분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크루분들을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나 보고 싶은 영상이나 이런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의견을 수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